우리나라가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라는 말만큼이나 많이 들어본 말이 석유가 곧 고갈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아주 어릴 적부터 들었는데도 아직 석유가 고갈되지 않은 걸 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석유의 매장량은 보통 이미 발견된 유정의 매장량 중 현재의 기술과 비용으로 생산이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추정 물량을 말하는 확인 매장량을 기준으로 합니다. 석유가 고갈될 것이라고 하는 데에는 현재의 기술과 비용이라는 개념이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석유가 곧 고갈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던 당시의 기술로는 고갈이 될지도 모르는 수준이었던 거죠. 하지만 과학기술의 발전에 의해 더 많은 양을 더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1950년대에도 석유 생산을 지속할 수 있을 것으로 보는 가체년수가 40년이었는데 70년이 지난 지금도 가체년수는 40에서 50년을 유지하고 있죠. 더욱이 아직 발견되지 않은 유전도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미발견 유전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이 있으니 바로 지질학자들입니다. 한국에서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새로운 유전을 비롯하여 해저 지질자원을 탐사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를 위한 탐해 3호가 취항하기도 했습니다.